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로의 박형준입니다.
박진석도.
자, 오늘은 저희가 제가 공약을 썼잖아요, 제로. 그 오늘이 시월 오일이거든요. 그런데 구독자가 일곱 명이 늘어서 미끄럼틀을 일곱, 미끄럼틀을 일곱 번 타야 돼요. 타야 돼요. 자, 그럼 한번 일곱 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는겨. 안녕하세요. 얼. 한번 가볼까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laughs>
자, 근데 저기로 올라가서 그냥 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여기로 가서 저기, 여기, 여기 다리를 건너고 저기 타서 다시 이렇게 가가지고 일곱 번을 타겠습니다. 자, 가보는겨.
제가, 제가 뒤에 가는 모습 찍어줄게요.
가? 찍으세요.
음.
네, 오세요.
자, 여기 한국인님 저기 있고요. 지금 카메라, 카메라, 어, 카메라 제가 먼저
자, 카메라. 자, 한번 미끄럼틀 빨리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제 여기.
으치.
제가 뒤에 따라갈 테니까 제가 뒤에 찍어줄게요.
저는 가볼게요.
제가 뒤에 찍어줄게요. 그 카메라 주세요. 제가 뒤에 모습 같이 내려가서 찍어줄게요.
아, 괜찮아요.
가자!
와, 재밌다.
엄청 많아요.
아유.
아, 근데.
빨리. 자, 지금 한 번 탔습니다. 한 번 탔어요, 한 번.
이번엔 제 뒷모습 찍어주세요.
대체 제가 왜 그래야 돼요? 아유.
가보자. 아빠, 나 부를 때 내가 안 들리면은 어, 그거, 그 망원경으로 나 불러.
준석이 파마했어요.
이렇게 소리 들려.
밑에서 막으면 진짜 다 올라왔어.
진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갑니다. 자, 어, 이거, 이거,
가자.
뭐 떨어졌는데요? 아! 두 번 탔고요.
우리, 우리 그네 타봐, 일로. 저 지금 저거 빼졌어요. 저 지금 지비치가 빼졌어요. 안 돼. 스폰지밥 지비치가 빠졌어요. 스폰지밥 지.
어.
어.
으차. 갈게요.
갑니다. 갑니다. 가자.
아, 지금 몇 번 탔죠? 세 번 탔나요? 자, 세 번, 네 번만 더 타면 됩니다. 이것도 있는데, 저게 더 길죠?
안녕하세요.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내 엉덩이.
에.
자꾸 위에 누가 있어요.
음, 가볼게요.
아, 갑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어,
후. 자, 네 번 탔어요.
어.
네 번 탔습니다, 네 번.
이제야 돼버리네.
거기로 올라가면 안 돼요. 거기로 올라가면 안 된다니까요. 내려오세요.
나나나나.
왜 미끄럼틀로 올라가요?
엔젤.
자, 가보겠습니다.
저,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가보겠습니다. 하이! 하이!
가자!
자, 내려가는 거 찍어.
몇 번 탔지? 다섯 번 탔나? 이제 두 번만 더.
준비됐나요?
네, 두 번만 더 타면 됩니다.
간다! 어!
어.
어, 뭐야? 기름이 빼졌어요. 기름이 빼졌어요.
왜 이렇게 많이 빠져? 가볼게요. 그러면 제로, 제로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제가 공약 지키는 거 봤죠? 땀 엄청 났어요.
나 멈추면서요.
그래요. 이러면서 공약을 지킨다면 여러분. 제로 구독 좀 해주세요.
아! 어, 갑니다.
자, 지금 다섯 번 탔고 이제 두 번만 더 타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게 뭐야?
솔직히 제로 공약 영상 찍으면은 한 몇, 십 몇 명 나올 줄 알았는데 일곱 명밖에 안 되네요.
어. 어, 여기는 오늘 천천히.
후, 빨리 가세요.
잠깐만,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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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혔어요. 아, 아.
가세요?
카메라, 카메라 주세요. 저 찍어볼게요. 제가 들어가지고.
미안해, 그건 안 될 것 같아.
갑니다. 갑니다. 가자.
자, 이, 이거 타면 여섯 번째예요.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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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탑니다. 거꾸로 탈게요. 가자!
가자.
뭐야, 이거? 파인애플이.
파인애플 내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딱 한 번. 딱 한 번 남았습니다. 빨리 와요! 자, 가볼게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샤! 어, 뭐야, 파인애플 뭐야. 파인애플 겟! 파인애플. 체력을 회복시켜준다. 채, 필요 없어. 에.
벌써 진짜?
자, 이제 곧 제 친구가 온다는데, 아, 빨리 찍고 없애버리겠습니다.
저기요.
아, 아,
잠깐만요.
이거 끝나겠습니다. 빨리 가세요, 좀! 아, 예.
아, 예, 예. 저 갑니다. 저 거꾸로 갑니다.
자. 아, 빨리 가라고, 진짜. 아, 예.
찐, 찐 팬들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기 보이시죠? 눌러주세요!
마지막! 마지막 인사를 남기고 떠나는 준석입니다. 여러분, 제로 구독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러면.